가양대교인가 어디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. 한 저걸로.
음.
그건 왕복을 한쪽에다 해놨어.
응. 근데 막 그때 바짝 긴장하게 되더라고.
가양대교가 그런 데가 있어? 가양대교 넘어가?
아, 한쪽만 이렇게 자전거 길을 해놨어.
그러니까 이게 왕복을 다 한쪽에서 한단 말이야.
아, 그럼. 응, 응. 그렇지. 가다 보면.
근데 저쪽으로 아라뱃길에서 저쪽 끝으로 갈수록 나중에 진 그 저거는 넓어. 자전거 길이 굉장히 넓게 해놓은 거야.
음, 음.
자전거 길을.
몇 군데 이상을 부평에서 있어.
거기가 서해안의
자잔한
정도.
잘 따라가는 거 잘 따라가요.
내가 뒤에 갈게. 형부도 앞으로 가.
잘 따라가는 거야.
맨날 내가 앞으로 가고 나.
아, 걸어가. 주말이라 그런가 봐.
아니 오늘 연휴잖아.
어.
어저께는 거기 거기 손님이가 그것도 그런 거 같은데 거기? 당연이가 빠를 거야. 걔가 그러더라고. 그래서 저기 가족을 하는지 안 하는지가 다 체크가 됐거든요.
아, 그 화물차 같은 건 그렇게 해.
아니 고속버스가.
아, 고속버스.
아니 고속버스가 아니라 관광버스가.
어.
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렇게
속도를 맞춰야 되는.
다 맞춰서 가야 된다는 거야.
우리나라도 지금은 많이 그렇게 해.
그래서 우리 그럴 수 있는데 그래서 그때 그걸 막 응.
근데 그렇게 맞춰놓으면 자기가 가고 싶어도 그 속도로밖에 안 가잖아.
이 화물차 같은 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, 거기에 기록이 다 돼가지고 나중에 다 검산되는데.
그 못 가서 과속을 안 한다는. 전국에 그게 다 그래서 그 가이드가 막 일본이 그렇다면서 되게 자랑을 하더라고. 그때 우린 나는 그래서 어떻게 전국을 어떻게 그걸 커버하지?
요새는 이제 자랑할 필요 없어서.
그 많은 차를 내가 이제
안 되면 그냥 끌고 가.
다 왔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네.
저희가
뭐가?
포즈가 똑같아 맨날.
찍는 포즈가?
아니 어떤 포즈를 해도 똑같아. 손 떼고 별 해봤자 뭐 별거 없고 춤을 출 수도 없고. 그치?
춤춰!
어?
춤춰!
근데 작은 언니 이 정도 타면 국토종주 충분하죠. 응.
배터리 하나 더 여유분 갖고 다니면은 하루에 100km씩 되겠어.
아니 이걸 타고 구간을 찍으면 되는 거지.
아니 근데 내가 어려운 데를 못 가잖아.
근데
어려운.
예, 근데 어려운 길이 없어, 국토종주는.
국토종주 하면 어려운 게 별로 없어. 왜냐면 이렇게 강옆으로.
다 이런 거예요. 오히려,
오히려 이제 더 편해지지, 이제.
그러니까 여기 올 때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왜 막 사이를 오고 막 이럴 때는
그치.
응.
바짝 긴장을 해갖고.
다 그래, 우리도.
국토종주 가면요, 이렇게 양평 이렇게 복잡한 데 없어요.
우리는 뭐 긴장 안 해?
사람이 없어, 가다 보면은.
여기가 지금 제일 복잡해. 아까 여기 올라온.
여기 복잡한데, 여기는.
여기 내려가면 다 시골이잖아.
양평 여기가 복잡한.
터널에. 이게 이제 마지막 터널입니다. 맞지?
어.
이거 하면 이제.